네, 오늘 저희 뉴스룸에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김춘진 사장을 초대했습니다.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앞서 잠깐 보셨듯이 이 코로나 악조건 속에도 우리 농수산식품의 수출액이 사상 최초로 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네요. 최근에 이 K-푸드 열풍 세계 시장에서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어, 역시 우리 대한민국의 그 농수산식품은 아주 강하죠. 어, 아주 열기가 대단한데 그 이유는 우리는 삼면이 이 바다고 또 산이 있고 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온대지방이에요. 이렇게 산의 진미가 아주 풍부하죠.
먹을거리가 다양하죠.
네.
네.
그런데 어, 다른 이 국가들 보면은 이렇게 다양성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농경민족이기 때문에 발효 음식 식문화가 아주 발전돼 있죠.
네.
그래서 어, 우리 쌀을 이 주식으로 하는 신남방, 이 베트남이라든가 이런 국가들하고 우리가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또 거기다가 우리 K-드라마, K-팝, 또 아울러서 우리 K-food, 이 K의 이 코리아의 위상이 각 분야에서 아주 높아지고 있죠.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가 같이 올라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국의 농수산식품은 이제 백억 달러 수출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네.
네덜란드가 천억 달러를 넘게 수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도 천억 달러 시대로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는 원년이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오징어 게임이라는 어, 드라마가 전 세계를 휩쓸고 나서 달고나 열풍이 따라서 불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그리고 그 전에 짜파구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콘텐츠가 전 세계에서 어, 맹활약함과 더불어서 우리의 생활 양식에 세계인들이 관심을 갖고 거기에서 매우 중요한 어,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 먹을거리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네, 오, 오징어 게임에서 바로 오징어 가공식품도 인기가 좋죠.
네. 그러니까요. 자, 지금 얘기가 나온 김에 그러면 이 우리 K-푸드가 전 세계인의 이토록 사랑을 받는 배경, 어떤 것들이 좀 있다고 보시는지요?
어, 역시 에, 대한민국 국민은 창의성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식재료와 현지의 식재료의 조합.
아, 융합이군요.
예.
네.
우리 융합의 또 대표 선수가 대한민국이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이게 반도잖아요, 반도. 반도 문화가 다양한 이제 문화가 들어와서 혼합된 거죠. 이제 바로 그러한 이 우리의 장점을 전 세계 이제, 예, 시장에 알려서 세계인의 입맛을 아주 맛있게 우리 대한민국 그 음식의 조미료라든가 대한민국 우리 K푸드가 어, 우리 지구인의 식문화 수준을 높여준다. 바로 우리가 원초적인 이 문제인데 뭘 먹기 위해서 사느냐, 살기 위해서 먹느냐. 지금은 어, 어느 면에서 먹기 위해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식도락을 빼놓으면은 예, 삶의 즐거움이 반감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지구인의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K푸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이 농수산식품 수출액 백억 달러 돌파, 아, 기념비적인데 여기서 가장 큰 역할을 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딸기나 포도 같은 과일 수출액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 딸기 수출액은 전년도와 비교해서 무려 이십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하는데 뭐 저도 딸기 굉장히 좋아합니다만 우리 딸기가 맛있긴 맛있나 봅니다.
음, 우리 딸기가 이게 당도가 높죠. 그 다음에 이제 씹는 감이 식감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어, 개발한 품, 설향이라는 품종이라든가 이런 건 아주 당도가 높아요. 그래서 세계인들이 우리 한국의 신선 농산물, 어, 딸기나 포도나 또 배도 나가면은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신선 농산물은 이제 이동할 때 이 거리가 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물류가 많이 들어서 에, 경쟁력이 이, 없을 걸로 생각하지만은 우리가 노력을 하면은 프리미엄 시장이 있어요. 잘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분들은 어, 음식물이나 우리 품질이 예를 들어서 어, 신선 농산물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 품질이 좋다 하면 가격을 오 퍼센트 더 받는 것이 아니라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급 농산물, 프리미엄 농산물을 생산해서 바로, 어, 외국에 에, 그러한 층을 겨냥한다면은 대한민국 천억 달러 달성할 수 있죠.
네. 기대를 좀 해보겠고요. 아, 지금 신선농산물 말씀해 주셨는데 농산식품, 주류 이외에도 네. 또 가공식품도 전 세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그래서 최근에 국내 식품업계가 세계 현지 시장 공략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가공식품 하면 라면이라든지 또 우리 만두도 또 인기지 않습니까?
네.
어, 그만큼 우리의 그 농수산 식품이 경쟁력이 있어요. 어, 최근에는 이제 우리 이제 김치 이 수출도 또 많이 늘었죠. 효자 종목이죠, 김치도. 어, 그만큼 어, 우리 대한민국의 그 농수산식품이 면역력에 좋고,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이제 기능성 식품이라고 그래서 뭐 항산화 효과라든가 장수하는데 우리 또 인삼하면 또 알아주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인삼이나 또 김치나 뭐 어느 한 음식을 어, 들여다봐도 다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제대로 어, 잘 포장을 해서 어, 지구인의 에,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뭐 김치나 장류 같은 그런 발효식품의 효능, 어, 이제 세계인들이 좀 눈을 떠가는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미중 무역 갈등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여기서 이제 우리 경제가 찾아낼 수 있는 새로운 경제 영토, 바로 신남방 지역 아니겠습니까? 이 신남방에서도 우리나라 음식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 어떻습니까?
신남방의 성장세가 아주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네.
어, 그 이유는 어, 우리가 어, 이, 그동안에 이제 한국 음식이 별로 안 알려져 있다가, 어, 이 K 드라마나 K-팝이나 이렇게 매니아층이 또 많이 생겼죠. 그래서, 에, 거기에서 나오는, 어, 그 K-푸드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고, 한번 이 먹어보니까, 야, 이거 맛있다.
네.
찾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동안에 이제 이 물류라든가 이런 게 원활하지 못해서 제대로 이제 그 이 공급하지 못했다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우리 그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중심이 돼서 어 적극적으로 우리 K-푸드에 대해서 홍보도 하고, 그 다음에 잘 예, 팔 수 있도록 업체들이 이제 박람이라든가 또 홍보물 제작이라든가 또 현지에서 바이어하고 이렇게 매칭도 시켜주고 이제 그런 역할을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어, 이 시장 개척을 위해서 어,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제 안테나 샵이라고 그래서 어, 미리 가서 이제 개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일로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해외 또 지사가 나가서 어, 수출을 갖다가 많이 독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신남방 지역이 사실 이십억 명이 어마어마한 인구죠.
네, 그렇죠.
어, 우리와 또 어, 동양권의 유사한 식문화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K-푸드의 성장을 위해서 필수적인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어, 조금 전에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이 공사에서 어, 이 지역의 이 K-푸드 열풍을 이어가기 위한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짜고 계십니까?
어, 우선 어, 첫 번째로 이제 스타 품목을 개발을 하죠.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딸기라든가 포도라든가 배라든가 이런 이제 스타 품목. 어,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 좋아하는 또 가공식품 중에서 또 이렇게 좋아하는 이 품목들, 어, 개발을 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이 저희가 판매, 홍보, 그다음 물류비 지원 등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알앤디죠, 알앤디.
음, 연구개발.
연구 개발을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연구 어, 개발을 해서 지금 이제 간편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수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자꾸 이제 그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맞춤형, 예, 우리 K-푸드를 개발해야 돼요.
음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공식품 하나를 수출을 하더라도 네. 그 현지인들이 예를 들어서 매운맛을 유독 싫어할 수도 있고 신맛을 유독 좋아할 수도 네.
그렇죠.
있고, 이런 것들에 맞춰서 연구개발을 통해서 어, 일종의 그 변형된 제품을 수출한다는 것이죠.
네, 그렇죠. 그, 이제 그렇게 해야만 돼요.
네.
어, 참고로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은, 예, 우리의 해외에 나가 있는 지사가 이십 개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미국은, 미국의 농수산식품 수출이 세계 일 위지 않습니까?
네.
거의 한 천팔백억 불 이렇게 돼요. 그런데, 어, 미국도 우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비슷한 그 유에스디에이 에프에이에스라고 그래서, 어, 해외 농업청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예, 무려 이 몇 국을 담당하냐면은 이 백팔십 개국을 담당하면서 백 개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각국에 그 농무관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예, 각국에 가서, 예, 자기 나라 이 미국의 농산물을 판매하고 촉진시키는 거죠. 자, 이제 그런 면에서 볼 때, 예, 우리 공사의 역할도 더욱더 강화시켜야 된다. 음.
그래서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이 국가는 어, 이렇게 특화된 어, 이 기관이 필요한 거죠. 왜 필요하느냐? 다른 데서 이렇게 그 규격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존 기간도 어, 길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 이 품질이 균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농수산식품은 세계 각국마다 위생 조건이 다 달라요.
그렇죠.
통관 조건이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도 다 다르죠. 그러니까 맞춤형으로 어, 우리가 안내하고 또 농수산식품 사업을 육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필요한 거죠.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어, 우리 공사와 비슷한 그런 걸 만들어서 농수산식품 수출을 독려하고 있어요. 일본의 예를 보면은 어, 일본이 이러한 기관이 없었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농수산식품이 에, 눈부시게 발전하면서 어, 역시 백억 달러 이상 이게 수출을 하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 이게 한국이 왜 저렇게 잘하냐. 음. 딱 보니까 한국에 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있다. 그래서 우리도 비슷한 기관 만들자 해서 재팬푸드라고 만들어서 거기도 역시 각 대사관에 에, 이 직원들이 파견돼 가지고 어, 이런 업무를 하고 있죠. 왜? 해외에 급격히 지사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에, 우리가 어, 외국에 잘하는 게 있으면은 바로 모방을 해야 됩니다. 음. 모방을 하고 그걸로 이제 벤치마킹을 해야죠. 그리고 늘 다르게 생각하면서 다른 나라에서는 뭐 다른 게 없나. 어, 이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우리가 세계 농산식품 일 위가 되는 것은 어, 저는 물리적으로 굉장히 힘들겠지만은 역시 저희가 이제 이 가공무역을 해서 이 중개무역을 한다면은 충분히 미국도 따라잡을 수 있다. 이렇게.
네. 자, 과거에는 사실 해외여행을 나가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음, 먹을 것이 적응이 안 돼서 서둘러 돌아왔다 이런 분들이 참 솔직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해외에 나가보면은 가는 곳마다 한인 식당이 있고 더더군다나 슈퍼마켓에만 들어가 보면 한국 음식이 즐비하기 때문에 어, 정말로 달라진 환경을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인기를 전 세계인에게 어, 이 K-푸드가 이 구가하고 있는 이 인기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더 한 단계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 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네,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이 직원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정말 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미국에는 이제 K-푸드의 위상을 강화시키려면은 역시 K-푸드의 대표 선수 김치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캘리포니아, 버지니아, 그리고 뉴욕주의 김치데이를 만들었죠. 음. 그런데 바로 어, 이러한 이, 김치데이 만들을 확산해서 K-푸드의 우수성을 또 알리고, 그리고 이제 어, 온라인으로 이제 판매하는 것도 더욱더 이제 예, 촉진시켜서 한국식품관이라든가 이런 몰에도 이제 적극적으로 만들고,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그 콜드 체인이나 이제 물류를 갖다가 원활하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다 더 물류를 원활하게 해주고, 그리고 해외에 있는 정보, 어, 즉 위생 조건이라든가 예를 들면 이유에서 탄소세를 어떻게 적용한다라든지 거기를 어, 돌파하려면 어떤 어떤 걸로 이렇게 돌파, 미리 세계 각국의 에, 변화되는 법령이나 그런 조건도 미리 알아서 우리가 어, 이 제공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더욱더 잘 나가는 품목은 더욱더 잘 나가게, 그리고 저조한 품목은 잘 나갈 수 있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 우리가 에, 농수산식품 수출의 영토를 넓혀야 되겠다. 에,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K-푸드의 열풍 어, 더 거세지길 기대해 보면서 지금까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김춘진 사장이었습니다. 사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